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의 우리 돌파 구간에서의 네, 긴급 매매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한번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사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챙겼던 코인입니다. 자, 근데 이제 수익 중이신 분들께서는 자, 돌파 자리, 슈팅 자리에서의 익절선, 지지선을 얼마로 잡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아직도 우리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같은 경우는 과거 고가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도 네, 있을 수 있는 코인이니까요. 자, 전고가를 돌파했을 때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한지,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지만은 빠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네, 우리가 올라갈 때는 꺾일 때 매도 관점으로, 그리고 많이 빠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역추세 구간에서의 전략을 세우셔야지, 네, 밑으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압도적인 수익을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올라갈 때는 네, 목표가 오늘 분석하는 부분들 통해서 매도 어디서 해야 될지 체크하시고, 다시 빠졌다가 반등하는 구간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우리 저점 구간, 변곡 구간, 네, 밑꼬리 달고 상승 반전 만드는 이 최적의 매력적인 네, 군침 도는 타점에서 저랑 같이 안전하게 반감기 앞두고 네, 추가 폭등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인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많이 챙겨갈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의 단타 추천 코인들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월 구일 화요일에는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의 타점을 이만 칠천 원 밑에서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이제 있었던 시기였고요. 저는 이제 승인이 됐을 때 그 다음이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부분들이 또다시 모멘텀으로 부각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차트 보면서 어떻게 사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구일 저녁 여덟 시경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하루 이틀 지난 네, 오늘 기준으로 사만 원까지의 상승이 나오면서 네, 플러스 사십 퍼센트가 넘는 폭등이 나오게 됩니다. 자, 뭐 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사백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천만 원 가지고 매매했다면 약 팔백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얼마로 투자를 하시건 하루에 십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씩, 사십 퍼센트씩 단타 수익을 챙기시고, 그리고 이 부분을 네, 한 달 동안 딱 열 번만 반복해서 매매를 진행하신다면은 월 최소 천, 천에서 삼천 이상 우리가 암호화폐로 네, 단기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 코인 그 전에는 네, 어떤 코인들 추천드렸습니까? 시아코인 추천드렸는데요. 자, 십일 원 가격 밑에서 공략을 해드렸던 우리 시아코인의 타점도 자, 여기서 이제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일월 칠일부터 일월 팔일까지 하루 만에 네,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다시 한번 매수가까지 빠졌다가 다시 한번 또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면서 불과 이틀 만에 내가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의 공략만 잘했다면은 플러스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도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단돈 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는데 오십 퍼센트가 수익이면 네, 이틀 만에 오백만 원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걸 한 달 동안 열 번을 반복하면 월 최소 천에서 삼천 이상 단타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추천 문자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코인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네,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우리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의 위로 추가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은 저는 오만 오천 원 캔들을 우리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의 일월달 네, 중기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적 관점에서는 사만 원 캔들과 그리고 사만 사천 원 가격, 여기서의 이 매물대를 이탈했고, 그리고 그 가격을 아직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분간 사만 원과 사만 삼천 원 가격을 돌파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를 돌파 못하잖아요. 그러면 수익 챙기고 빠졌다 반등할 때 재공략 기회를 보시는 게 좋고, 그리고 만약에 사만 원과 사만 삼천 원을 돌파한다면 위로 어디까지? 오만 오천 원 캔들과 자, 오만 팔천 원 수준, 그리고 조금 더 위로는 육만 원까지, 네, 이 저항대까지 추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자, 위로 사만 원 초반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오만 오천 원, 육만 원까지 추가 상승 노려볼지, 아니면 여기를 돌파 못하면서 꺾인다라고 한다면은 매도했다가 오늘 대량 거래 터진 캔들의 눌림목 구간까지 뺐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재공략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분봉상으로 이제 조금 더 타이트하게 우리가 여기서 공략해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네, 노려봤지만은 아직 잔여 비중에 대한 우리 익-, 익절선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면요. 자, 거래량이 증가했습니다. 근데 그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상승을 반납한 저점이 얼마였어요? 자, 대략 삼만 육천사백 원 캔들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는 삼만 오천 원 캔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삼만 오천 원과 삼만 육천오백 원 가격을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보유해도 좋다. 단 삼만 오천 원 가격과 삼만 육천사백 원의 지지 반등 변곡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네, 단기 급등한 것에 대한 거래량 없이 지지선 이탈 시 추가적인 하락 파동이 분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삼만 오천, 삼만 육천오백 이탈하면 매도한다. 수익 중이든 손실 중이든 수익 중이면 익절로, 손실 중이면 비중 조절로 대응하시고 나중에 어디까지 네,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 부근까지 뺐다가 밑꼬리 달고 강세 전환되는 타점에서 여러분들 재공략 타점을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십사 시간 동안 차트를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의 이 변곡을 활용한 구간에서의 단타 타점과 이탈 시 눌림목 구간에서 저점 매수 기회를 소통방에서 가장 먼저 이야기 드릴 거니까 함께 타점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요 지지라인대를 깨지 않고 사만 원 매물대를 돌파하면 단기 목표가 사십삼만 원, 그리고 사십삼만 원을 돌파한다면 일봉상으로 어디까지? 오만 오천에서 육만 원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에 대한 우리 일봉상 큰 그림에서 비트코인 반감기 앞두고 이십만 원까지의 추가 상승을 노려보는 과정에서 단기적으로 얼마 가격 여 저항대를 돌파했을 때 단기 저항 오만 오천, 육만 원까지 일단은 매매 시나리오 설정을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나중에 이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슈팅 자리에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 혹은 이더리움클래식 이렇게 문자 남기셔가지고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같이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에 대한 네, 평단가, 비중 궁금하신 분들 문자 남기셔서 여러분들 진단 정확하게 받고 반감기 앞두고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다른 코인으로 교체해서 네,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가 올라갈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를 여러분들 올해 계좌 운명을 바꿀 기회로 잘 바꿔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잘 검토해 가시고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오프닝 때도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매일매일 오늘의 코인 추천 코인의 매수매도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월 사일에는 앱토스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만 이천칠백 원 가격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십오 퍼센트 수익권 매도 진행을 하고 또다시 이십 퍼센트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어, 타점 보면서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앱토스 코인은 일월 사일에 자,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깨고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아서 공략을 했더니, 자, 일월 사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하루 만에 약 십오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만 이천칠백 원 가격을 이탈하면서 추가 낙폭을 가져갔다가 여기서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오는 이중바닥 구간에서 재공략 타점을 저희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렸고, 그 이후에 만 오백 원 가격 대비 만 이천오백 원까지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을 네, 또 노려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자, 만 이천칠백 원 가격이 과거에는 수익을 냈었던 타점이지만은 그 자리를 깬 순간 여기가 저항이 되고 여기를 돌파하면 다시 단타 대응이 가능하고 눌렀다 반등한다면 여기서 또다시 저점 매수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자, 앱토스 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의 실시간 우리 돌파인지 조정인지 밑꼬리 달고 반등인지 이탈인지를 보면서 네, 타점 같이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네, 안전하게 단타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여러분들 계좌 수익, 계좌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정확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